제가 적어왔어요.
와우.
저는 돈과 시간을 둘 다 갖고 싶었어요. 그런데 매출이 높은 자영업자나 가방끈이 긴 전문직들은 바쁘잖아요. 그래서 돈을 많이 벌면 그분들은 꼭 시간이 없더라고요. 반면에 뭐 알바나 시간제 같은 그런 일은 어 뭐 시간은 조금 넉넉하겠지만 돈을 많이 못 벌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돈은 이 사회에서 나라는 사람의 어떤 잠재력이나 성품을 최대치로 끌어올리는 수단이라고 생각을 하는데, 돈이 없으면 사람답게 살지 못하는 것 같고 소중한 것들을 지키지 못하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런데 시간도 마찬가지더라고요. 바쁘게 사느라 시간이 없으면 건강을 놓칠 수가 있고요. 또 소중한 사람들을 챙길 수가 없어요. 또 취미도 못, 취미생활도 못하고 어디 뭐 자연 환경이나 아름다운 뭐 풍경을 보러 여행도 못 갑니다. 그래서 시간과 돈 둘 다 많아야 한다고 저는 생각을 했는데요. 어, 그게 불가능하다고 혹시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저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셨을 때 충분히 풍족하게 넉넉하게 주셨다고 생각을 하고 둘 다 누릴 자격이 있는 존재로 우리를 지으셨다고 생각해요. 그런데 왜 항상 우리는 돈과 시간이 없을까요? 항상 허덕이잖아요. 제가 사는 다람쥐 쳇바퀴 같은 그 삶에서 제가 암웨이를 만나기 전에는 질문을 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. 그런데 암웨이를 만나니까 뭔가 질문이 생기기 시작했어요. 왜 삶이 이럴 수밖에 없는 거지? 내가 뭘 잘못하고 있는 거지? 근데 제 주변 친구들을 보니까 일말의 의심도 없고 그냥 다들 그렇게 사니까 그냥 순응하면서 지내고 있더라고요. 근데 저는 만남의 축복으로 첫째 아이가 삼 개월 때 동네 육아맘을 알게 됐어요. 근데 그 육아맘과 절친이 됐습니다. 근데 그분은 저한테 깊은 신뢰를 주는 착한 성품을 가진 언니였고, 그분과 이 년 정도 친하게 지냈어요. 근데 이 년 정도 됐을 때 그분의 부모님께서 굉장한 부자라는 걸 알게 됐어요. 그래서 너무나 궁금해져서 언니 부모님이 어떤 일을 하시는지 궁금하다 막 얘기를 했더니, 재촉을 했더니 친정집에 한번 초대를 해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갔는데 그분께서 평범한 가정주부이고 직장인이셨지만 정말 흙수저였지만 지금은 후천적으로 금수저가 되신 한국 암웨이 일 등, 그리고 이곳에서 이, 이 위너스 그룹의 수장이시고 방금 이제 조금 뒤에 저 다음에 나오실 김종수 스폰서님, 홍진희 스폰서님이셨어요.
<laughs> 음.
그래서 제가 너무너무 놀래서 아, 내가 진짜 바라던 삶을 살 수 있는 도구가 바로 암웨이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됐고, 그 당시 저의 나이가 스물아홉 살이었습니다.
와.
그리고 저는 스물, 이십칠 개월, 십 개월 두 남매, 연년생 남매를 키우던 엄마였는데 베이비시터를 구하고 기관에 바로 맡기면서 남편 몰래 미친 듯이 암웨이를 알아보기 시작했어요. 근데 그때 저는 사실 학창시절에서도 때도 뭐 공부를 못하지 않았죠. 전교권에서 놀았었고 연, 연세대 나오고 삼성물산 경영지원팀 공채로 들어가서 정말 누구보다 커리어 욕심이 많았던 여자예요. 나쁘지 않은 스펙을 쌓아가고 있었지만 그렇게 세상 사람들이 외치는 그 스펙을 아무리 쌓아도 왜 내 삶이 나아지는 것 같지가 않지? 늘 다람쥐 쳇바퀴 그냥 오십 보 백 보 밑 빠진 독에 물 붓기인 거예요. 그래서 아, 나는 그냥 대한민국의 부잣집의 노예구나 그 생각을 하게 됐고, 난 너무 평범한 구십구 퍼센트의 사람이구나, 그것을 깨달으면서 진짜 암웨이밖에 없다라는 생각을 했고, 암웨이로 만드는 돈은 근로소득이 아니라 자산 가치를 가지는 네트워크에서 나오는 돈이라는 것을 알고 나서 아, 암웨이는 내가 나이가 들어도 할 수 있는 일이다. 그 수입은 누군가를 도움으로 인해서 받는 굉장히 공정하고 합리적인 수입이고, 그리고 노력에 따라 무한대까지 늘어날 수 있고 상속까지 되는 일이라는 걸 알았죠. 그래서 우리가 일하지 못하는 순간이 온다는 건 백 퍼센트 사실이고요. 근데 그걸 알고도 나 몰라라 하거나 그냥 쉬쉬하거나 덮어두거나 그러면 진짜 큰일이 난다는 거예요. 근데 제가 이런 얘기를 하면 주변 사람들이 기분이 나빠하죠. 근데 마치 젊어서 노세 노세 뭐 이렇게 배짱이처럼 살면 진짜 지금 큰일 나는데, 아직 본인이 벼랑 끝에 있는 걸 모르고 있는 제 지인들에게 열심히 제가 암웨이를 전달하고 있습니다. 제가 좀 주제 넘은 말일 수도 있지만 이곳에 계신 처음 오신 분이 혹시 계시다면 암웨이라는 기회가 여러분께 왔다는 거는 진짜 엄청난 축복이라고 생각하고요. 여러분들 진짜 복덩이시니까 꼭 암웨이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사업한다고 해서 뭐 대단한 큰 걸 필요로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마트 바꿔 써보고 이런 자리에 와서 공부해보고 주변에 알리는 거, 그걸 반복하는 게 사업이기 때문에 너무 쉽고 단순한 일이에요. 그리고 암웨이 창립자가 꿈을 가진 모든 사람이라면 이 암웨이라는 기회를 통해서 다 부자가 될 수 있도록 이 수익 구조를 만드셨어요. 그러니까 내가 지금 환경이 어떠하든지 간에 내 가방끈이 짧든 뭐 내가 뭐 돈이 없든 인맥이 없든 다 상관없이 누구에게나 기회가 될 수 있는 일이니까 그것을 여러분의 것으로 꼭 쟁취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삼월 일일부로 다시 다이아몬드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오, 다이아몬드!
감사합니다.